안녕하세요. 2월 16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4장 25절부터 35절의 말씀을 가지고 포기, 더 큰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는 기회다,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은 이 비유는 28절부터 30절에 망대를 세우는 자의 비유, 그리고 30절부터 30절에 전쟁을 하러 가는 왕의 비유, 이 두 비유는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독특한 비유입니다. 그리고 같은 주제로 묶여 있어서 쌍둥이 비유다, 이렇게 부르는 내용이죠. 이 두 비유 다 당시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헤로드 왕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망대를 세우는 자의 비유는 당시 건축을 자랑했던 헤로드 왕 일가의 그 건축에 대한 중간에 포기한 내용을 조롱하는 것으로 있는데요. 헤롯 대왕은 유명한 건축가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건물을 세웠는데 46년 동안 지었던 예루살렘 성전이 대표적이죠. 그는 이런 건물들을 많이 세우다가 나중에는 예산이 모자라서 건축이 중단된 일들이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어렵고 힘들게 살았던 백성들의 조롱을 사게 되었죠. 더구나 이런 일반 건물이 아니라 오늘 이 비유에 나오는 건물은 망대입니다. 이 망대는 적군의 동태를 살피기 위해 짓는 중요한 전략적인 건물임에도 중간에 경비가 모자라 공사를 중단했으니까 얼마나 준비 없이 건축한 그 지도자가 어리석어 보이겠어요. 지금 그 이야기 속에 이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 전쟁하러 가는 임금의 비유는 더욱더 헤롯 일가를 조롱하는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당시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던 분봉왕 헤롯 대왕의 아들이었던 헤롯 안디바는 매우 강한 나라였던 아라비아 왕 아레타스 왕 4세의 공주와 정략적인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동생이었던 헤롯 빌립이 아내였던 자기 형수 헤로디아와 이혼하자 이 안디바는 자기의 형수였던 헤로디아와 결혼하기 위해서 이 아레타스 4세의 딸과 이혼을 하게 되죠. 이것 때문에 세례 요한도 이 헤롯 안디바를 엄청나게 비난한 또 성경적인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자기 딸이 이혼당하고 돌아온 모습을 본 이 아라비아의 아레타스 4세가 너무나 분노해서 이 헤롯 안디바와 전쟁을 하게 되었고, 헤롯 안디바는 이 전쟁에 크게 패함으로 또 <clears throat> 큰 치욕을, 수치를 당하게 되죠. 또 백성들도 이 전쟁 때문에 엄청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예수님의 비유는 비유 자체에도 교훈이 있지만 그 역사적으로 그 리더의 준비하지 못한 자세에 대한 그런 모습도 어떻게 보면 비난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 두 비유는 망대를 세우는 일에 준비를 잘해야 한다라든지 전쟁을 하기 전에 준비를 잘해야 된다. 그 겉모습으로 보면 그런 교훈이 담겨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더 중요한데 핵심이 있습니다. 33절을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여기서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 준비도 잘해야 되지만 버리는 것도 잘해야 된다. 다른 말로 한다면 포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교훈을 주고 있는 겁니다. 자, 먼저 망대를 세우는 자의 그 비유에서의 어떤 포기냐? 망대를 세우다 중단하면 쳐들어오는 적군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망대를 세우는 일은 최우선순위에 두고 무조건 해야 되는 일이죠. 그래서 이 망대를 짓기 위해서 우리가 26절에 자기 가족을 미워하라는 말의 뜻이 여기 나와 있는데, 지금 어떻게든지 부모도 포기하는 것처럼 보이고 가정을 돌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진짜 부모를 돌보고 가정을 돌보기 위해서 이 망대를 완공시켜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전쟁을 이기기 위해 잠시 가족을 돌보지 않는 것은 가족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가족을 더 잘 보기 위한 포기라는 거죠. 여러분, 제자가 되는 것이 바로 이러한 포기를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잠시 영적인 전투로 인하여 가정을 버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가족 모두를 더 영원한 생명으로 더 잘 돌보는 마지막 그 영광의 자리에 같이 가기 위해 우리가 신앙의 우선순위를 두는 것, 그것이 바로 자기 가족을 미워하라는 이 뜻이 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의 포기가 영원한 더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는 거죠. 지금 이 전쟁을 하러 가는 임금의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전쟁을 하기 전에 왕이 지금 전쟁을 하면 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쟁을 하면 당연히 패배하고 많은 백성들과 군사들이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왕은 이 전쟁을 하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라크의 후세인처럼 자존심 때문에 우리가 전쟁을 못 멈추거든요. 왜냐하면 군인의 가장 명예로운 것은 전쟁터에서 죽는 겁니다. 내가 항복해서 사는 것은 수치스러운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 왕도 전쟁도 하기 전에 적 앞에 굴복한다는 것은 죽음보다 더 큰 수치요 치욕인데, 지금 이 왕은 자신의 개인의 자존심과 명예를 버리고 포기하고 백성을 살리기 위해 지금 적군에게 화친을 청하고 그에게 머리를 숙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의 깊은 의미가 뭐예요? 왕의 명예와 자존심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백성들의 영혼과 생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포기해야 되냐? 내 개인의 것을 포기하고 내 개인의 감정과 모든 것을 버릴 때 결국은 이것이 자기의 영광을 버리신 예수님의 희생이요, 제자의 길이라는 거죠. 오늘 33절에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 버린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게 아포타소마이라는 헬라어인데 절규하다, 작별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내 개인의 가장 귀한 것을 끊어버릴 때, 작별할 때 그것이 참된 제자가 되는 길이라는 겁니다. 오늘 왕이 아무리 자기의 명예가 소중해도 백성의 목숨보다 소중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예수님의 이 말씀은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을 위해 나를 희생하는 자가 제자이다. 참된 제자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오늘 그러면서 우리가 놀라운 것은 내가 버리고 포기할 때 더 좋은 곳으로 누리고 이 놓치는 삶이 아니라 더 큰 생명을 얻는 삶이 된다라는 겁니다. 적군을 지키는 망대를 세우기 위해 가족을 잠깐 버려두는 사람은 적군과의 싸움에서 승리함으로 그 가족의 영원함을 지키게 됩니다. 사랑하는 백성을 위해 자존심을 버린 왕은 잠깐 창피할 수 있지만 수많은 군사들과 백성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결국 자신도 왕의 자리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지금 예수님을 쫓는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은 이 세상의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지만 그것으로 인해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라고, 너희가 복되도라고 칭찬을 받은 그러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좋은 것을 얻기 위하여 인간의 개인의 어떤 것을 포기하고 버리는 삶을 살까요?
사실은 그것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것을 얻기 위해 내가 내려놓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 기억하면서 참된 제자는 포기합니다. 개인을 포기하고 자신의 것을 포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더 큰 것, 더 좋은 것, 가장 선한 것을 얻는 그러한 귀한 은혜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포기하는 자의 삶을 넘어서 하나님의 최선의 것을 얻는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주님을 위해 포기하는 것이 있습니까? 주님을 위해 내려놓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더 좋은 것으로 우리 인생 속에 허락하여 주시고 내가 생각할 수 없는 것으로 채워주시는 은혜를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정말 참된 제자의 마음, 나의 감정과 내 개인의 욕심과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생각하여 가장 영광스러운 주님의 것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 묵상하면서 내가 오늘 포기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내려놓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주여 나를 깨닫게 하시며 가장 선한 것으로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믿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함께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감사합니다.